오늘 얘기할 스마트폰에 관해 박주식이 키워드 두 개를 뽑아왔다고 하는군요. 주식아, 첫 번째 키워드부터 알려줘.
스마트폰 첫 번째 키워드는 카메라입니다.
그렇죠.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을 움직이는 삼성전자와 애플, 갤럭시와 아이폰 신모델을 발표할 때마다 대다수의 스마트폰 유저들의 화두는 어떤 렌즈를 장착했을까? 화소수는 얼마일까? 그만큼 스마트폰 시장의 카메라 전쟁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고 기술 또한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는 추세죠?
네, 맞습니다.
네.
이제는 전문가용 카메라 수준까지도 스마트폰 카메라가 올라와 버리니까.
음, 필요가 없죠, 거의. 그러니까요. 예, 이걸로 뭐 다 영화도 찍는 세상이 됐으니까.
네. 네. 문제 하나 드릴게요. 예.
네, 뭡니까? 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있잖아요.
예.
이번에 이제 출시한 그거에 대한 그 카메라 스펙을 알고 계십니까?
예. 어, 글쎄요. 자, 이런 거는 뭐 저보다는 박주식이 잘 알죠. 예. 주식아, 알려줘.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화소는 일억 팔백만입니다.
아, 일억이 넘어요? 일억 팔백만?
네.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들고 계시다 그랬잖아요.
예. 저 있어요.
예, 카메라 몇 개 달려있던가요, 후방에?
안 봤어요.
<laughs> 네, 우리는 사실 안 보죠.
저, 저는 잘 안 봐요, 그런 걸.
예. 네, 잘 안 보죠.
아니, 근데 나는 핸드폰이 잘 터지는가?
음, 그렇죠. 이게 남
그것만 보지, 여기 돌려가지고 뒤에는 안 봤던 것 같아, 내 기억에. 몇 개예요, 카메라가?
카메라가 네 개가 달려있어요. 앞에 네 개, 앞에, 앞에 한 개, 뒤에 네 개.
네 개예요?
예.
오.
하나는 이제 아까 일억 팔백만 화소짜리, 또 하나는 천이백만 화소짜리, 세 배 줌, 열 배 줌까지도 갈 수 있는 망원 카메라.
네.
이렇게 네 개가 달려있어요.
오. 열 배 줌도 나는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은데?
쓸 일이 없죠, 우리는. <laughs>
그럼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아, 예, 또 있어요. 예.
화소가 뭔지 아-
화소요?
네.
화소가 그 찍었을 때 픽셀이라 그러죠?
네. 네. 오?
저 그것도 모를 줄 알았어요?
어?
그거를 얼마나 작게 요거를 이게, 이게 드러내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안에 백 개의 점을 찍으면 백 화소인 거고, 점을 일억 팔백만, 팔백만 개를 찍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도화지 한 에이, 아, 알죠, 알죠.
제가 그것도 모를 줄 알았습니까? <laughs> 예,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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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나 해서. 그래서 일 화소 일 픽셀이라고 하는 게 도화지 한 장에 찍을 수 있는 점인데 이 점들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더 자세하게 하게 되고, 보통 스마트폰에서는 이제 크기 제한이 있으니까 보통 삼백만 화소만 돼도 보통은 이제 다 본다고 하죠.
예, 예, 예. 아, 촘촘하죠. 촘촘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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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백만 화소만 돼도 충분해요?
네.
근데 일억 팔백만이라고?
그니까요. 거기에 이제 화소와 플러스 되는 게 이제 카메라에선 중요한 게 이, 이미지 센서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씨씨디랑 이제 씨오엠오에스가 있는데 이, 이 이미지 센서에서 중요한 건 이제 보통은 이제 후자죠.
이미지 센서. 예. 응. 응, 응. 응.
씨엠오에스라고 하는 이 반도체인데, 보통 이제 빛 에너지를 받아들여서 그걸 전기로 바, 바꿔야 되는 게 이게 거의 반도체 같은 능력인 거죠.
응. 응. 전환시키는, 어.
그래서 씨씨디 같은 경우는 전자 형태의 신호가 좀 전력이 크기도 하고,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에 보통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씨엠오에스 방식은 이제 스마트폰이 대표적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고, 최근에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이 아이소셀이라고 해서 아이솔레이션, 이제 독립된 셀들을 만들어서 그 분리된 예, 색감을 만들어내니까 훨씬 더 선명하게 만들어내는 그 기술을 개발을 한 거죠.
오. 어. 네네네. 응. 응, 응, 응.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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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카메라 하면 일본 제품이 세계 최고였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그 촬영용 장비도 사실 일본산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미지 센서 분야 일 위도 여전히 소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삼성전자는 현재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
맞습니다. 그 소니 이미지 센서가 이제 전 세계 일 등을 상당히 오랜 기간 지속을 해왔고요.
예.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때까지 해도 삼성은 그 글로벌 삼 위에 위치해 있었어요.
음.
근데 지금 이 위로 올라선 지 오래됐고, 예, 지금 오히려 소니의 아성도 무너뜨릴 정도로 상당히 빠르게 기술 격차를 축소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머, 예. 예, 예.
예, 이미지 센서 같은 경우도 사실 그 아까 일억 넘는 화소짜리 있잖아요.
어. 예, 예, 예.
그 씨아이에스는 이제 삼성전자에서 만든 예, 이미지 센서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오, 자체 개발한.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나면 삼성이 소니 그 카메라 쪽에서 소니를 이길 수 있는 것도 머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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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대단하네, 진짜.
네.
그래서 아무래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생산 능력 있지, 그다음에 어쨌든 자사 제품이 있으니까 그걸로 계속 중저가폰 하면서 성능을 계속 올리니까 그만큼 삼성전자가 기술 혁신을 잘한다는 얘기기도 하죠.
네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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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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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아이소셀 지엠브이라고 해서 그걸 또 개발을 했는데 뭐 그게 이제 향후에 이제 비보폰, 중국의 비보폰에 들어가게 되면서 어쨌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부품주도 충분히 보셔야 될 이유가 생겼죠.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 어, 어. 그러네요. 예. 자, 올 하반기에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아이폰 십사, 아이폰 십사의 출시가 예정돼 있는데 구월 이십이일을 지금 공개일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아이폰 십사 카메라는 어떤 스펙을 예상할 수 있을까요?
이번에 이제 사천팔백만 화소짜리.
어? 그래요?
그렇게 하더라도 갤럭시 에스 이십이랑 비교했을 때는 예, 그렇죠.
어. 그래, 거기 일억 팔백만이 있으니까. 아무튼 카메라 화소만 들어보면 갤럭시 S 시리즈가 아이폰의 몇 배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이폰 유저들은 아이폰 카메라만의 감성을 중요하게 또 여기고 있습니다. 예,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건 과연 이 신기술과 연관돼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할까 이 부분일 것 같은데요. 스마트폰 시장에서 카메라 관련 주목받을 종목들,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액추에이터, 그다음에 이제 아이알 필름, 그다음에 뭐 카메라 모듈, 그리고 이미지 센서, 아까 얘기했던 이미지 센서, 요 네 가지로 구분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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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액추에이터로는 뭐 자화전자, 뭐 아이엠, 뭐 재영솔루텍 이런 게 있고, 카메라 모듈로는 뭐 캠시스, 아까 얘기했던 뭐 엠씨넥스, 뭐 파트론, 그리고 이미지 센서 중에서는 뭐 큰 업체 중에서는 실리콘웍스, 디비하이텍, 국내 이제 그 팹리스 업체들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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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이알 필터 중에서는 옵트론텍이나 나노스, 그리고 뭐 애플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 이노텍이 대표적으로 이제 많은 부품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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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네요.
네.
예.
그리고 저는 오히려 삼성보다 애플 쪽을 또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아, 애플도 봐야 된다. 예.
제가 아이폰을, 아이폰을 들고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살짝, 살짝씩 구색 맞추기로.
<laughs> 아, 네.
예, 예. 그래서요.
예, 애플 같은 어쨌든 지금 현재까지는 넘사벽은 맞잖아요.
예.
예, 넘사벽 맞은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그 스마트폰 value chain들이 거의 대부분 중국에 있었어요.
예. 음, 음.
근데 중국 상하이 봉쇄 정책으로 인해서 애플도, 애플도 지금 한 백이십 개 정도의 공장이 부품 수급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요.
어휴, 지금 장난 아니죠. 예.
그러면서 이제 애플이 보니까 최근에 한국 기업들한테서 부품을 이렇게 옮기려고 갈아타려고
예. 한국 기업들에게서 부품을 이제 납품받는 거예요?
예, 납품받으려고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요?
최근에 이제 이야기 나온 게 자화전자.
네.
자화전자한테서 이제 물량을 처음 납품하기로 했고, 그래서 자화전자 또 돈 들여가지고 공장 짓는다 그러고요.
자화전자.
예, 그리고 삼성전기.
어.
삼성전기한테선 기판 받겠다고 해가지고 삼성전기도 또 일조 육천억 들여가지고 공장을 짓겠다고, 애플에 납품한 전용 공장을.
어.
사실 우리가 애플 쪽에 납품하는 거는 엘지 이노텍이 대장이었거든요. 근데 엘지 이노텍과 함께 자화전자, 삼성전기 이런 종목들이 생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벌 일 등 기업인 애플 value chain 새롭게 생길 수 있는 종목들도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음. 네네. 예. 아우, 진짜 말씀 듣고 보니까 이 세계는 적도 동지도 없네요.
<laughs> 맞아요.
그죠?
음.
예. 특히 이제 스마트폰 시장에서 사실은 기술이 발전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계속 생각해 보면 사실 찍고 올리고 이런 생활들이 익숙해져 있어서 이 카메라와 관련된 업종들이 앞으로도 많이 강세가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